경상남도가 내년도 국비를 사상 최대인 삼조 구천팔백팔십칠억 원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난 팔 일 국무회의를 거쳐 확정된 이천십육 년도 정부 예산안을 분석한 결과 경남 관련 국고 예산은 올해보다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남 관련 편성액은 국고보조금 삼조 이천삼백구십이억 원, 지역발전특별회계 칠천사백구십오억 원 등이며, 이와 함께 정부가 직접 추진하는 국가시행사업에도 일조 구천백구십사억 원이 편성됐습니다. 국고에 반영된 주요 사업은 사천 항공우주산업단지와 마산로봇랜드, 재해위험지구정비, 영유아보육료 등입니다. 이는 정부가 국고보조사업수를 십 퍼센트 감축하고 에스오씨 사업 예산을 육 퍼센트 축소했을 뿐만 아니라 예산안 총 지출이 삼 퍼센트만 증가한 어려운 여건에서 이룩한 성과라 그 의미가 더욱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. 뿐만 아니라 도는 내년도 국고 예산 확보를 위해 올 초부터 특별대책본부를 꾸려 운영해왔으며 경남미래 오십 년 전략사업 예산 확보 추진보고회 등을 열어왔습니다. 한편 경상남도가 사상 최대로 확보한 이 예산안은 시월에서 십일월 국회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를 거쳐 십이월 본회의에서 확정될 계획입니다.